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단골언니의 스틸레토 슬링백 힐은 어떤 패션에도 잘 어울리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발볼에 따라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사뿐 아린스 베이직 슬링백은 편안하고 부드러운 가죽 소재로 발뒤꿈치에 안정감 있게 잘 맞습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자리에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엘쏘 베이직 메모리 레코드 슬링백은 편안한 착화감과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제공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다양한 스타일로 활용 가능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라블 스틸레토 슬링백 힐은 우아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과 내구성 있는 소재로 특별한 날에 적합합니다. 다만 오랜 시간 착용 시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. 일 위입니다. 바이로쏘 데미아 스트랩 슬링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착용감이 뛰어나며 코코아 색상이 특히 매력적입니다. 앞코 모양이 약간 불편할 수 있으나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